안녕하세요. AZTechnology입니다. 이번 영상은 최근에 새로 구매한 HP 데스크탑 컴퓨터에 대한 리뷰입니다. 일단은 컴퓨터 사양입니다. 씨피유는 인텔 십삼 세대 아이 나인 일삼구공공 케이이고 지피유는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구공입니다. 메인보드는 제트 칠구공 에이치피 오이엠이고 램은 킹스톤 퓨리 알지비 육십사 기가입니다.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는 웨스턴 디지털 이 테라입니다. 그리고 기본으로 HP 데스크탑이기 때문에 윈도우는 십일 프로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이번에 컴퓨터를 새로 구매하면서 지피유는 무조건 알티엑스 사공구공을 구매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일단 메인보드는 제트 칠구공, 씨피유도 최소 십삼 세대 아이 세븐 이상, SSD 오백십이 기가 이상, 램도 꽤 높아야 되고 파워도 천 와트 이상, 그리고 케이스랑 쿨러, 그 다음에 정품 윈도우까지 생각하면 조립으로 맞추더라도 가격이 꽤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열심히 찾아보니까 일단은 이게 네이버 최저가인데 사백구십구만 원으로 나옵니다. 이때 여기 규격이 나오는데 아이 세븐 십삼 세대, 그 다음에 인텔 제트 칠구공, 램은 삼십이 기가. 근데 여기서 이 하이마트를 선택해 보면은 가격이 사백구십구만 원이 아니라 지금 쿠폰 할인에다가 카드 할인까지 받으면은 사백오십만 원대까지 떨어집니다. 이렇게 사백오십만 원대까지 떨어지면은 진짜 다나와에서 부품 하나씩 골라가지고 직접 조립하는 거랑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직접 조립하는 게 아니라 HP 오멘 컴퓨터 이거를 그냥 데스크탑 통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좀 더 비싼 모델을 구매하긴 했습니다. HP 공식 홈페이지 기준으로는 이게 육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어, 왜냐면은 이 십삼 세대 인텔 코어 아이 나인이고 윈도우 십일 프로, 그 다음에 지금 하드가 이 테라가 들어가 있고 에스에스디가 이 테라, 그 다음에 여기 메모리도 킹스톤 퓨리로 해서 육십사 기가가 들어갑니다. 이제 무게가 이십이 점 육 킬로그램으로 여행할 때 그 큰 캐리어 그 정도로 무게가 나오는데, 어, 저는 에이치피에서 이 한번 개봉하고 돌아온 제품, 개봉 제품을 할인받아서 구매했는데, 어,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번 개봉했더라도 뭐 하드웨어 상으로 문제가 없는 것 같아서 일단은 여기서 한 백만 원 정도 이상 할인을 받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HP 데스크탑을 구매했을 때 정말 놀란 거는 진짜 무겁습니다. 그리고 케이스가 진짜 큽니다. 스펙이 진짜 이십이 점 육 킬로그램인데 어, 진짜 너무 무겁습니다. 그래도 좋은 점은 이 데스크탑 케이스가 크기는 한데 색깔이 되게 예쁘고 안에가 완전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전원을 키면은 내부가 잘 보이고 색깔도 화려하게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이 램이 시간에 따라서 계속 색깔이 달라지는데 이게 꽤 멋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이 알지비 팬도 예쁩니다.
씨피유도 오멘이라고 적혀 있어서 되게 화려한데, 일단은 씨피유가 그냥 팬 쿨링이 아니라 냉각수를 이용한 수냉 쿨링입니다. 그리고 지피유 크기가 정말 큰데, 어, 신기한 거는 지피유에 최대 부하가 걸려도, 어, 소음이 거의 안 납니다. 기존에 제가 사용했었던 알티엑스 이천 번대에서는 지피유 렌더링을 하면은 소리가 꽤 컸는데 지금은 렌더링을 하나 안 하나 거의 소리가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데스크탑의 장점 중 하나는 케이스 분리가 정말 편리합니다. 어, 원래는 보통의 데스크탑 같은 경우는 아무리 간단하더라도 이 나사를 손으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옆에 케이스 판을 제거해 줘야 되는데, 이거는 위에 있는 부분을 손으로 눌러주고 간단하게 양쪽 케이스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에이치피 컴퓨터에 대해 리뷰해 봤습니다. 컴퓨터 성능이 많이 좋아졌으니 앞으로는 다양한 소프트웨어를 실행해 보면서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간단한 블렌더를 테스트해 봤고, 렌더링에 관한 결과는 위에 영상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새로운 컴퓨터를 이용해서 블렌더나 언리얼 엔진 등 다양한 소프트웨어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